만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이 참 많지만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 정말 중요하죠. 내가 어떤 부모를 만났는가, 또 내가 어떤 형제를 만나는가, 또 내가 어떤 선생님을 만나는가, 내가 어떤 친구를 만나는가, 내가 어떤 교회를 만나는가, 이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합니다. 그 중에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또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들도 있죠. 배우자 같으면은 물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만나겠습니다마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를 선택할 수는 없는 거죠. 태어나 보니까 그 부모님에게서 태어났으니까요. 우리가 조국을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태어나 보니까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이런 만남을 갖지만 만남은 참 중요한 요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흔히 전도지에 쓰여 있는 말씀인데요. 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을 만나면 끝이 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나면 끝이 납니다. 이런 구절이죠. 사실 이 세상의 인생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지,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지 방황하며 살 때가 많은데 하나님 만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해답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방황이 끝납니다. 모든 삶의 목표가 맞추어지니까요. 그보다 귀한 만남은 세상에 없죠. 그저 다른 만남들은 우리의 인생에 조그마한 영향을 크고 작게 미칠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만남은 이건 결정적인 것입니다. 영원한 우리의 운명을 좌우하니까요. 또 좋은 교회를 만난다는 것은 얼마나 복됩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 숫자가 약 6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6만 개 정도. 크고 작은 교회들이죠. 근데 이 6만 개의 교회 중에 우리 청량교회가 6만 분의 1입니다. 여러분은 6만 개의 교회를 선택할 자유가 있는 거죠. 근데 어찌 되었든지 청량교회에 여러분이 일원이 되었고 소속이 됐습니다. 좋은 교회를 만나면 신앙의 방황이 끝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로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청량교회를 만나게 되면 인생의 방황과 신앙의 방황이 끝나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는 조금 더 좋은 교회, 조금 더 못한 교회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사실 교회가 좋고 나쁘고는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 교회를 섬기는가. 어떤 부족한 점이 보이면 비난하고 비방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저 부족한 점은 하나님께서 내게 보게 해주신 것이 나로 하여금 그 부족한 점을 메우라고 채우라고 내게 보여주신 것이구나. 그런 마음 가지고 힘써 부족한 점을 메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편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겠습니까? 좋은 교회를 찾아서 헤매다 보면 이 세상에 좋은 교회 없습니다. 그저 내가 좋은 교회를 만드는 것이죠. 아무튼 인생의 방황, 신앙의 방황, 하나님 만나고 좋은 교회 만나서 끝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청년 중에 한 명이요, 공개적인 석상에서 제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어떻게 사모님을 만나게 되셨습니까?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목사님은 어떻게 사모님을 만나게 됐을까? 그 당시에 그 청년들 모임에서 공개적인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당시의 분위기를 잘 압니다. 그 형제의 의도는 자기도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은데 자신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는 저처럼 키도 작고 그리 잘생기지도 않고 집안도 좋지 못하고 요즘 말로 하면 loser지요. Loser라는 말은 패배자라는 말입니다. 어떤 아가씨들도 좋아하지 않는 패배자. 그러니까 자기가 보기에 목사님도 자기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데 키도 작죠, 못생겼죠, 집안도 흙수저죠. 그런데 어떻게 신기하게도 결혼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어찌 저런 사모님을 만났을까? 그게 궁금했던 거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간혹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 송 목사는 어떻게 사모님을 만났을까? 제가 그 청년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대답 외에 무슨 대답이 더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오죽하면 그 당시 남녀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유행처럼 했던 미팅 한 번 못 해봤겠습니까? 저는 한 번도 미팅을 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이죠. 어떤 여자가 저를 좋아해 주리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키도 작죠. 빼싹 말라서 44kg, 대학 시절에요. 44kg. 그래서 수학 선생님이 바람 부는 날이면 제 곁에 오셔가지고 준이나 오늘 집에 갈 때 주머니에 돌멩이 넣고 가라. 바람에 불려 쓰러질까봐 주머니에 돌멩이 넣고 가라. 얼마나 불쌍했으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지금도 그 선생님 얼굴은 절대로 안 잊어버립니다. 마음의 상처가 됐던 거죠. 집안은 정말 별 볼 일 없는 흙수저 집안이죠. 굶기를 밥 먹듯이 했으니까요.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남을 갖게 해주셨는데 그 과정은 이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제 아내를 부르더니 이화야, 이리로 가까이 오너라. 내가 네게 씌워줄 것이 있다. 아내가 깜짝 놀라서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내의 눈에다가 콩깍지를 씌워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콩깍지를 씌워주시니까 세상에 키가 작은 게 안 보이는 거예요. 흙수저 집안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제 외모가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횡재 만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만남은 정말로 중요한 것이죠. 우리 어머님이 저를 뱃속에 가지고 예수 믿으셨고 그 이전부터 예수를 믿으셨지만 교회를 다니셔서 어머님과 하나님과의 만남이 저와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이어지게 된 겁니다. 어머님과 하나님의 만남은 외조모님과 하나님과의 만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 별명이 디모데라고 했죠. 디모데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에서 태어난 그런 아들입니다. 외조모의 신앙을 이어받은 거죠. 제 별명이 디모데였습니다. 외조모님이 하나님을 만나서 어머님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어머님이 하나님을 만나서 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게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입니다. 제 아들이 하나님을 만났고요. 제 손자가 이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벌써 신앙이 5대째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네요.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 원초적인 이런 만남은 바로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과 만남을 가지셨기 때문에 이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적인 사건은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마치 제 어머니가 하나님을 만나서 나를 하나님과 만나게 했듯이 말이에요. 그게 바로 중보의 사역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사탄 마귀와 만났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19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권세를 주시는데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이 땅에서 풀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도 풀리리라는 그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사탄의 권세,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할 때 멸한다는 단어하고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셔서 이 땅에서 매면 매이고 풀면 풀리리라 할 때 풀린다는 말씀이 동일한 단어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신 것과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는 말씀에 풀다는 말이 같은 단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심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죄의 권세를 멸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와 마귀 사이에 묶여져 있는 죄의 사슬을 끊어버린 것입니다. 풀어버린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고 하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중보 사역을 구체적으로 이 세상을 살면서 적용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신 것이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셨다면, 여러분이 과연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셨다면 여러분의 만남은 또 다른 만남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그게 바로 생명이 생명을 낳는 천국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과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목적인 것입니다. 기도 대행진이 무엇입니까? 그저 기도 시간을 늘리고 횟수를 늘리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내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나고 예수님이 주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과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삶에 적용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불쌍한 남편 좀 돌아봐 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불쌍한 아내 좀 돌아봐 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불쌍한 부모님 좀 돌아봐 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불쌍한 자녀도 돌아봐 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이웃이 예수를 아직도 믿지 못하고 저렇게 죄의 쇠사슬에 매여 있는데 하나님 깨뜨리시고 풀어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과 화목하게 하는 말씀의 사명인 것입니다. 얼마 전 아름다운 동행에 이런 기사가 실려 있어서 제가 인용해 봅니다. 뒤에 나가시다 보면 아름다운 동행 신문이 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가져가셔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보세요, 김 목사님이십니까? 예, 제가 김 목사입니다. 누구신지요? 예, 저는 60줄의 여성으로 보이는 목소리에는 조심스러움과 주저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며칠 전 장례를 치른 장씨의 전처입니다. 장씨는 김 목사님이 섬기는 교회에 출석하던 분으로 인근 쪽방에서 살다가 홀로 외롭게 세상을 떠난 분이었습니다. 뒤늦게 소식을 듣고 장례식장에 갔으나 분향소도 없고 단지 시신만 안치된 상태였습니다. 유가족도 없었습니다. 다행히 아들의 연락처를 알아내어 소식을 알렸고 며칠 뒤 발인 예배만 간단히 드리고 고인을 떠나보냈습니다. 아들로부터 들은 장씨의 과거는 복잡했습니다. 세 명의 아내와 살았고 둘째 아내로부터 아들을 낳았으나 헤어진 뒤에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사고 무친의 노인이었습니다. 장씨의 전처로 소개한 이는 감사의 뜻으로 목사님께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김 목사님은 사모님과 함께 그 여인을 만났습니다. 바람난 남편을 떠나보내면서 그 여인은 오랫동안 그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오래 흐른 뒤에야 겨우 기억이 가물가물해지면서 미움과 증오의 농도도 희석되었습니다. 증오가 사라진 자리에는 오히려 연민과 알 수 없는 그리움이 꿈틀댔습니다. 떠난 남편의 아들로부터 부고를 받고 그 여인은 먹먹했으나 눈물은 나지 않았습니다. 반나절쯤 지난 뒤 홀로 어둠 속에 눕자 비로소 울음이 터지더니 통곡으로 이어졌습니다. 나쁜 인간, 나쁜 인간, 나쁜 인간이 끝내 미안하다는 말도 남기지 않고 떠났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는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목사님, 제가 장례식에도 올 수가 없잖아요. 내게 미안하다고 한마디만 했더라면 그 말 때문에 올 이유가 생겼을 텐데요. 대체 아무 고리도 안 만들어주고 떠났잖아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그렇게 용서를 구하기만 했더라도 남은 사람은 얼마나 위로를 받았을까요? 우리는 장씨의 깊은 속은 알 수 없지만 그렇더라도 떠나기 전에 자신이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들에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라도 남길 수 있도록 누군가 장씨 곁에서 도움을 줄 수는 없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이런 일이 우리가 해야 할 몫인지도 모릅니다. 끊어질 이들 간에 고리를 만들어주는 일, 끊어진 이들 간에 고리를 만들어주는 일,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요, 화목하게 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렇게 만남의 고리를 만들어 주는 것. 주님께서 이미 갈보리에서 이루어 놓으신 중보 사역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중재하는 사역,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묶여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연결고리가 없어서 연결되지 못한 채 미안하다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그것조차도 못한 채 영영 이별하는, 그것이 사람과의 이별만이 아니라 만약에 하나님과의 이별이라면 얼마나 무서운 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와 같은 사람이 우리에게 너무나 많기에 우리를 부르셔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 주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 주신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